오늘은 올리브영 립 아이 카테고리에 새롭게 입점한 메리쏘드의 릴타투 브로우 쿠션 투톤 브라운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누적 주문액이 무려 1,000억 원을 돌파한 메리쏘드의 인기 제품 중 하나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제가 평소에 눈썹 그리는 걸 좀 어려워하는 편인데 이건 진짜 쉽더라고요. 특히 요즘 대세인 고민시와 홍현희도 애정하는 브랜드라고 합니다. 먼저 오늘 사용할 릴타투 브로우 쿠션 투톤 브라운을 소개해드릴 거예요. 메리쏘드는 간편한 사용법으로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이번에 올리브영에 새롭게 입점도 했다고 합니다. 먼저 제품 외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디자인이 진짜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요. 휴대하기도 너무 편리해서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었답니다. 무엇보다 제가 이 제품을 너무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 하나가 바로 컬러입니다. 이 제품은 내추럴 브라운과 다크 브라운 두 가지 컬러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헤어나 눈썹 컬러에 맞춰서 선택할 수도 있고 두 가지 컬러를 잘 믹스해서 사용해도 굉장히 자연스러운 색깔이 나와요. 이렇게 팔목에 발색을 해보면 선명한 컬러들을 볼 수 있죠. 발색력이 굉장히 뛰어나서 한 번만 사용을 해도 충분히 제 눈썹처럼 자연스럽게 표현이 되더라고요. 저는 머리색이 어두워서 다크 브라운 컬러를 사용을 했습니다. 먼저 눈썹 결을 정리해 줄게요. 앞부분은 스크류 브러쉬로 살짝 빗어주면 더욱더 자연스럽게 완성이 됩니다. 사실 이 제품은 눈썹뿐만 아니라 헤어라인 정리에도 사용하기 딱 제격일 것 같더라고요. 또한 눈 끝부분에 사용하게 되면 아이라인 대신에 사용하기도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릴타투 브로우 쿠션의 멀티프루프 기능을 테스트해볼게요. 이렇게 물을 뿌리거나 손으로 막 문질러도 보이시나요? 물과 땀에도 강한 멀티프루프 제품이라 여름철 물놀이에도 눈썹이 지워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올리브영에 새롭게 입점한 메리쏘드의 릴타투 브로우 쿠션 투톤 브라운을 사용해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 고민시와 홍현희도 사랑하는 브랜드답죠? 여러분도 한번 같이 사용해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